안녕하세요. 오늘은 맛있는 집 진짜 원조 순대볶음을 맛볼 수 있는 민속 순대타운 삼백칠 호 시네마 전라도집 소개합니다. 맛집 유저님들 혹시 백순대볶음 아시나요? 저는 이곳 처음 신림 삼백칠 호 시네마 전라도 가보고 백순대가 유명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제가 제일 자주 가는 집 민속 순대타운 삼 층 삼백칠 호 시네마 전라도 집이에요. 코로나십구가 오기 전 정말 사람들 많은 곳이었습니다. 지금은 그때보다 못하지만 맛집 매니아들은 항상 찾는 순대타운입니다. 볶음밥 이건 먹어야죠. 주인장님의 현란한 숟가락 신공, 볶음밥까지 클리어하러 다시 가야겠습니다. 와우, 하트. 사장님이 볶음밥으로 마음의 하트를 만들어 주셨군요. 사장님 사랑합니다. 기본 반찬은 치킨무, 깻잎, 양념장, 다른 건 잘 모르겠고 양념장은 비법이 있다 있어. 계속 손이 가는 거 보니 중독성이 있는 게 분명했다. 난 이런 순대볶음을 좋아하는 편이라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순대타운은 두 명보다는 더 여러 명이서 방문해서 왁자지껄 먹어야 되는데 코비드 거리두기 정말 아쉬울 뿐. 빨리 그날이 왔으면. 지금 편집하는 이 순간 또 배가 고프고 이게 먹고 싶고 그렇다.